안녕하십니까. 송국건의 혼술 10월 20일 월요일에 인사드립니다. 이재명의 유죄 취지 파기환송된 선거법 위반 사건 재판, 서울고등법원 형사 7부에서 추후 지정, 심리기일 추후 지정이라는 형태로 중단시켜놨죠. 이것이 여건만 성숙되면은 충분히 다시 재판이 속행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걸로 일단 예상이 됩니다. 오늘 법사위의 각급 법원에 대해서 서울고등법원, 서울중앙지방법원, 또 수원고등법원을 비롯해서 법원들에 대한 국정감사가 있었는데, 여기서 김대웅 서울고등법원 그 재판 고등법원장이 지금 서울고등법원 형사 7부에 다시 회부가 돼 있는, 파기환송이 돼 있는 이재명의 선거법 사건 재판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됐죠. 그것을 지금 이론적으로나 현실적으로 재판을 임기 중에, 그러니까는 지금 재판 중단, 많은 사람들이 이 좌파 쪽에서 임기가 5년 동안은 재판이 열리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우파 일부에서도 현실적으로 임기 중에 재판이 가능하겠느냐 그런 말들을 하고 있는데, 이 서울고등법원장이 충분히 재판이 가능하다는 의견을 조금 전에 밝혔습니다. 법사위에서. 제가 오늘 낮에 전해드린 이 법대로에서는 이 김대웅 서울고등법원장이 이재명의 선거법 재판에 대해서 신속하고 공정한 재판이 열릴 것이다 하는 취지로 이야기를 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신속에 방점을 찍었는데, 지금 계속 법사위가 진행되고 있는데 조금 전 답변에서는 굉장히 진일보한 답변이 다시 나왔습니다. 대통령 임기 중에도 재판이 불가능한 것은 아니다. 자, 서울고등법원장이 직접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김대웅 서울고법원장이 이재명에 대한 임기 내 재판 진행이 불가능한 것은 아니다는 취지로 이야기를 했고, 오늘 이 송석준 의원이 계속 이 문제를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송석준 의원이 이렇게 묻습니다. 서울고법 국정감사에서 이재명 정부 중에도 재판은 언제든 기일을 잡아서 할 수 있는 것 아니냐 이렇게 묻습니다. 임기 중에도. 지금 이 사건은 이재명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파기환송심은 대법원에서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을 했고, 그것을 배당받은 것이 서울고법 형사 7부죠. 재판장이 이재권입니다. 형사 7부가 원래는 6월 18일 첫 재판기일로 지정을 했다가 6월 3일 이재명이 당선이 되니까 아예 헌법 84조를 자의적으로 해석을 해서 공판 기일을 추후 지정 이렇게 변경을 했습니다. 추후 지정이란 것은 재판 일정을 바로 잡지 않고 상황을 보고 다시 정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언제든 다시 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임기 중이라도. 그래서 이 김대웅 고등법원장은, 서울고등법원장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그 송석준 의원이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먼저 이재명의 이 파기환송심을 언제 마무리할 것이냐. 파기환송심이 이제 서울고법에 가 있는데 고등법원장 입장에서 볼 때 언제 마무리가 될 것 같으냐. 그리고 지금 공판 기일을 추후 지정하겠다고 발표한 것이 맞느냐. 그러니까 지금 현재 공판 기일을 추후 지정하겠다고 발표된 것이 맞느냐 확인을 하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서울고등법원장이, 김대웅 법원장이 그렇게 알고 있다. 지금 추후 지정된 것으로 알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송석준 의원이 다시 묻습니다. 언제든 재판 기일을 잡아서 진행할 수 있는 것 아니냐. 지금 추후 지정이라면은, 그렇다면은 언제든 재판 기일을 잡아서 진행할 수 있는 것 아니냐. 그러니까 임기 중이라도 이렇게 다그치니까 김대웅 본부장이 이론적으로 그렇습니다. 이론적으로는 그렇다. 이론적으로는 추후 지정이니까는 언제든 재판 기회를 다시 잡을 수 있다. 그런데 여기서 송석준 의원이 그냥 물러나지 않죠. 다시 묻습니다. 그렇다면은 이론적으로 뿐이 아니고 현실적으로도 가능하지 않느냐 이렇게 다시 묻습니다. 현실적으로 재판 속행이 되는 것이 가능하지 않느냐고 하니까 여기서 김대웅 고등법원장이 이 불가능한 것은 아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불가능한 것은 아니다. 불가능하지 않다. 가능하다. 현실적으로 이론적으로도 가능하고 현실적으로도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고등법원장이 이 큰 틀의 가이드라인을 이야기를 한 거죠. 그러면은 밑에 있는 형사 7부 재판부, 지금 이재건과 주심 판사는 아마 내년 1월 인사에서 다른 곳으로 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한 사람은 5년 됐고 한 사람은 4년이 됐기 때문에 서울고등법원에 간지. 그렇다면 새로운 판사가 들어오면은 그 상황이 변화가 되는 거죠. 그리고 그때 이게 공론화가 돼 있고 지금 공론화가 점차 되고 있습니다. 이재명 재판에 대해서. 그리고 또 하나 이재명의 지지율이 떨어지고 재판을 속행해야 된다는 여론이 지금 높아가고 있기 때문에 특히 이 사건, 선거법 사건은 유죄 취지 파기환송이 돼 있기 때문에 형량만 정하면 되죠. 그 형량이 100만 원 이상 되면은 이재명은 바로 자리에서 내려와야 되는, 자, 그런 상황인데 그 상황에서 서울고등법원장이 서울고법에 와 있는 그 재판이 속행되는 것이 임기 중, 그러니까 임기 중이라면 바로 다음 달이 될 수도 있고 그런 상황이죠. 이론적으로나 현실적으로 가능하다는 답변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이제 현실화 시켜야 되는 거죠. 현실화 시키는 것은 이제 판사들의 몫이고, 지금 재판부가 법원이 이 사법부 말살 정책으로 인해서 부글부글 끓고 있으니까는 재판부가 나서서 이 재판을 속행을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성숙되고 있는 상황에서 서울고등법원장의 이런 발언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4개 재판도 지금 서울중앙지법이나 수원지법에 가 있기 때문에 그 재판도 같이 속행이 되는 그런 좀 예열이 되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이제 민주당은 이러니까 발칵 뒤집혔죠. 오늘 장경태가, 이 법사위원 장경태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대통령은 헌법 84조에 의해서 내란 외환죄 이외에는 형사소추를 받지 않는다. 그런데 서울고등법원장께서 재량 사항으로 진행이 가능하다고 한 것이냐. 이것을 이 헌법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을 하는 거죠. 재판 중인 이 사건도 멈춘다. 이렇게 해놓고 헌법은 그렇게 돼 있는데 이게 그 한쪽 그 말만 듣고 지금 하는 이야기입니다. 헌법은 그 재판이 중단되도록 돼 있는데 계속 할 수 있다고 이론적으로나 현실적으로 할 수 있다고 말하는 것은 그냥 개인의 재량이냐, 서울고등법원장의 재량을 가지고 할 수 있다는 말이냐, 이렇게 다 같이 더 따지는 것이죠. 따지니까는 김대웅 고등법원장이 현실 재판에 대해 말씀드린 게 아니다. 조금 전에는 이제 국민의힘에서 다그칠 때는 현실에서도 가능하다고 이야기를 했죠. 그런데 민주당이 막 반격을 하니까 일단 치고 빠지기를 하는 겁니다. 현실 재판에 대해 말씀드린 게 아니다. 이론적으로는 재판이 소추에 포함된다는 견해도 있고 아니라는 견해도 있다는 말씀을 드린 것뿐이다. 이렇게 일종의 치고 빠지기죠. 그래서 장경태가 소추에 기소뿐 아니라 재판도 포함된다는 것이 다수 확철인 것을 알고 있느냐? 다수 확철은 무슨 다수 확철입니까? 극소수죠. 이재명 쪽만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김대웅 그 고법원장이 더 이상 논란을 확대시키고 안 하든지 그냥 고개를 끄덕이고 맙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이론적으로 가능하고 임기 중 재판 속행이 현실적으로도 불가능하지 않다는 말은 여건만 성숙되면은 언제든 이 재판이 속행될 수 있다는 그런 확실한 뜻을 서울고등법원장이 밝혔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계속 법사위가 진행되고 있는데 잠시 후 8시 라이브 송국건의 정치쇼 시간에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